근데, 다, 근데 다 니네 취향이라서 그냥 둘이 다 나눠 써라 그냥.
어, 뭐야? 궁금하긴 하다.
이게 이게 나온 거고 이게 네 건데
어? 발란사다.
이건 패키지가 대박이거든.
DPR!
나는 이거를 내가 살려고 했어.
하고 예쁘다.
참고하면 예쁠 것 같아 이런 거. 이거 근데 근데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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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텍스트인데 너무 예쁘지 않냐?
음, 이거
그래서 내가 내가 이거를 진짜로 발란사를 내가 진짜 발란사 살려고 했어.
여기거든요. 아니 왜 그러냐면 그건 존나 힘들어.
어. 어, 와.
센스 미쳤다. 그건 이제 플라스크.
어, 플라스크네?
대박이다.
어.
비주얼 미쳤죠?
생각보다 근데 여기가 다 맛있더라고, 음식이.
라임 파스타. 버섯.
그렇게 해서
어, 버섯 너무 맛있다.
맛있어?
버섯이 엄청 큼직큼직하게 썰려있다.
아, 너무 맛있다.
아, 나도 진짜 나도.
얘 퇴사하려고 그러나? 왜 이런 편지를 썼을까?
누구?
이 자식아 편지 썼어. 지집애. 정말.
뭔데?
와, 미쳤네?
뭔데?
이번에 새로 나온 거잖아.
뭔데?
이거?
아, 그러네?
와, 얘 미쳤네. 이거 돌려서 하는 거야, 뭐야?
미쳤다, 미쳤다. 아, 고기는 덜어 먹으면 될까?
다 먹을 수 있겠냐, 너네 근데? 쟤 나와보신가 봐. 엄- 엄청 어슬렁거리네, 앞에서.
강령.
주, 주저리 주저리.
입맛 없으시다면서요.
음, 나도 배 안 고팠는데.
배 안 고팠어?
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.
아, 아침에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.
응.
정...
그니까. 근데 멀리는 안 가네 또. 강령아. 표정 봐.
고기는 썰어 놓을까, 여기다가?
네? 응. 너무 흐려가지고.
근데 오후부터 맑아진다고 하더라고요.
예, 근데 점점 이렇게 가- 해가 들어오더라고. 오,
싸.
많이 먹어봤어.
싸.
그만 좀 넣어서.
와, 맛있다. 약간 스파클링인가?
진짜 친한 사람들이랑 있을 때 내 성격하고 그냥 별로 안 친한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 있을 때 성격이 너무 달라 나도.
응. 아, 좀 낯을 가리긴 하지.
음.
이 정도면 없어지면 난 너무 슬플 것 같아. 강령이는 그리고 강령이 좀 특이해서 다른 고양이도 좀 달라 얘는. 그러니까 우리 애가 잘났어요가 아니라 약간 어떤 학대를 받았는지 어떤 아픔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뭔가 항상 기가 죽어 있고 잠만 자고.
음. 음.
맛이 없나 오늘? 네 남친구 멋있다.
그러게. 좋아.